족같다. 너무 족같다. 아, 이걸 왜 하는 거냐고 도대체. 다음 주 월요일날 승진시험을 봅니다. 너무 짜증나. 아, 저희가 승진시험으로, 음? 너무 야한데? 승진시험으로 논문, 필기, 면접 이렇게 보는데 논문을 저번 주에 냈고, 아니구나, 이번 주 목요일날 냈구나. 이번 주에 냈고 이제 월요일날 필기 보고 면접 보면 되는데 절대로 대기업이 아닙니다. 왜 하는지 모르겠어. 너무 짜증나요 지금. 하, 하나도 모르겠어. 심지어 뭐, 아, 뭐 준비, 준비해오지도 않아가지고. 아, 족같다. 너무 족같다. 아, 이걸 왜 하는 거냐고 도대체. 아, 저 공부를 조금 해볼게요. 그래도 진급이 되든 안 되든 간에 빵점 맞, 맞는 건 조금 쪽팔리니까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도 떨어지면 쪽팔리니까. 아니지. 떨어질 수도 있지. 사람이 살다 보면 떨어질 수도 있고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고 사수도 하고 그러는 거지. 그치? 그치만 이거 안 되면 내년에 이거 또 봐야 되잖아? 아니지. 내가 내년에 여기 회사에 없을 수도 있지. 그치. 없을 수도 있지. 귀가 아무 귀가.
탕후루 스킨. 왕가탕후루. 약간 왕가탕후루가 탕후루의 근본이라면서요? 대박. 와우. 오, 이런 아이스팩도 같이 왔고. 오호, 저는 하나, 둘, 어, 뭐야? 아, 네 개. 네 개. 개비싸. 네 개에 만 삼천오백 원이었나? 아무튼 개비싸요. 이렇게 네 개 왔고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 딸기 탕후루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여기 있다. 딸기 왜 이렇게 작음? 미친 거 아니야? 딸기. 근데 엄청 작다. 와, 이거 사천 원이라고? 이거 크기가 지금 종이컵 이만하잖아요? 개 작다고. 원래 이만한가? 음. 맛있어. 근데 뭔가 개인적으로 좀 신, 신 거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탕후루는. 음, 음. 개맛있네. 딸기탕후루 제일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귤. 귤도 은근히 맛있어. 근데 내 친구는 이 귤 껍질이 싫대요. 원래 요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이렇게 귤. 그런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음. 아, 또 그 맛 난다. 달고나 맛. 난 달고나 맛 나는 게 싫어. 음? 음, 좀 실망인데? 블루베리. 음흠. 블루베리가 그렇게 인기가 많대요. 근데 약간 코팅은 나쁘지 않아. 음.
음. 음, 음. 맛있네. 두 개씩 먹어야 맛있다. 음. 음, 아무튼 오늘 승진시험 면접까지 다 끝나고 아주 기분 좋게 먹는 탕후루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딸기가 너무 작아. 지금 딸기철이 아니라 그런가? 딸기철 땐 진짜 이만해지겠지? 연속 한 네 개 먹으니까 당분간 탕후루 생각 안 나겠다. 음. 처음에 이렇게 보여줄걸. 아, 엄청 잘 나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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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오늘 면접까지 잘 끝내고 먹는 탕후루는 맛있습니다. 끝! 아.